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모두솔루션에서 지원팀 총괄을 맡고 있는 한운선입니다. 모두솔루션은 투디와 쓰리디 캐드, 피엘엠, 설계 자동화 분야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로 대표적으로 지스타캐드의 총판으로서 국내 지스타캐드에 대한 제품 공급과 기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웨비나에서는 지스타캐드의 판매 추이와 각종 시장 조사를 통한 현황을 알아보고 고객들이 지스타캐드를 선택하고 업무에 적용했을 때의 경험담, 그리고 지스타캐드가 어떤 특징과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 출시된 GstarCAD 이천이십오 버전에 대한 새로운 기능과 개선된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웨비나 시작 전에 안내를 드리면 웨비나 종료 후에 설문에 참여해 주시면 소정의 사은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웨비나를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웨비나가 진행되는 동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채팅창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 경품을 드릴 예정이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채팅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현재 우리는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구독이라는 형태로 서비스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소프트웨어들도 구독 형태로 라이센스를 제공하고 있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캐드도 과연 구독이라는 형태로 라이센스를 사용하는 것이 합리적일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스타캐드는 한 번의 구매로 평생 사용하실 수 있는 영구 버전을 제공하고 사용하시다가 필요할 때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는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포함해서 많은 사용자들이 왜 지스타캐드를 선택했는지를 저희 모두솔루션에서 영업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김소희 대리가 지스타캐드에 대해 전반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솔루션의 김소희입니다. 저는 오늘 합리적인 비용으로 만나는 최고의 설계 솔루션 지스타캐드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지스타캐드가 무엇이며 많은 캐드 사용자들이 왜 지스타캐드를 선택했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GstarCAD 소개에 앞서 저희 회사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두솔루션은 투디, 쓰리디 캐드 및 제품 정보 관리 시스템 구축 전문 회사로 이천사 년 오월 십사일에 설립된 이후 현재 서울시 금천구 가산 디지털밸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저희 모두솔루션은 신뢰와 믿음으로 고객과 함께하는 강소기업으로서 고객에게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를 비롯해서 전국의 약 백오십여 개 파트너 및 대리점과 함께 고객이 원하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스타캐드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스타캐드는 캐드 소프트웨어로서 건축, 기계설계, 토목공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스타캐드는 지스타소프트의 독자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되었고 독립적인 지적 재산권을 보유한 정품 소프트웨어로서 전 세계적으로 약 백 개 이상의 해외 파트너와 백이십만 개 이상의 고객을 보유한 검증된 소프트웨어입니다. 다음은 국내에서 지스타캐드를 사용하는 고객 레퍼런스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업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현대자동차를 비롯하여 현대트랜시스, 삼성 에스디에스 등 많은 고객사가 지스타캐드를 사용 중이며, 건설, 건축, 엔지니어링 분야에서는 호반건설, 우미건설, 에스케이건설 등 대기업 및 중견기업을 포함한 국내 총 삼만여 개의 고객들이 지스타캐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기존 캐드를 대체하여 지스타캐드를 선택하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스타캐드의 개발사에 대해 소개드리자면 지스타캐드는 중국의 지스타소프트에서 개발하였습니다. 지스타소프트는 천구백구십이 년 중국 베이징에 설립되었으며 현재 본사 수저우를 비롯하여 중국 내 열 개의 지역에 사무실을 두고 있고 약 칠백 명 이상의 직원들과 함께 삼십 년 이상 축적해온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전 세계 다양한 국가에 지스타캐드를 비롯하여 캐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 이후 이천삼 년에 지스타캐드를 첫 출시한 후 이천칠 년 본격적인 해외 영업을 시작으로 이천십삼 년 완전한 지스타소프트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GstarCAD 팔 버전을 출시하였습니다. 그 후 캐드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디더블유지 viewer 프로그램인 디더블유지 패스트뷰, 쓰리디 캐드 viewer 프로그램인 쓰리디 패스트뷰를 비롯하여 매년 새로운 버전의 지스타캐드를 출시함으로써 캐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단단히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중국 상하이 증권거래소에 상장하여 안전하고 탄탄한 기업으로 많은 기업과 전문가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지스타캐드는 이천삼 년 최초의 버전을 출시한 이후 이천팔 년 저희 모두솔루션과 총판 계약을 통해 처음으로 한국에 도입되었습니다. 이후 모두솔루션은 지스타소프트와 독점 계약을 체결한 후 현재까지 백오십여 개 이상의 파트너들과 함께 지스타캐드를 국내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스타캐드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검증된 정품 소프트웨어라는 점입니다. 지스타캐드는 중국 내 저작권으로 등록된 정품 프로그램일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등록된 정품 캐드 프로그램이므로 저작권에 전혀 위배되지 않으며 사용하시는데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지스타캐드의 특징 중 하나인 호환성입니다. 지스타캐드는 디더블유지 파일 형식을 기본으로 지원합니다. 이는 기존 에이사 캐드에서 사용되는 표준 파일 형식으로 에이사 캐드나 타캐드에서 지스타캐드로 도면을 받아서 작업하거나 지스타캐드에서 작성된 도면을 에이사 캐드 또는 타캐드로 보냈을 때 양방향 호환, 파일 호환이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지스타캐드는 에이사 캐드의 다양한 버전에서 생성된 디더블유지 파일을 열 수 있으며 최신 버전의 디더블유지 파일에 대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어 최신 버전의 도면도 문제없이 호환되게끔 지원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스타캐드는 LISP, 브이비에이, 에스디에스, 지알엑스를 지원합니다. 이는 에이사캐드의 개발 인터페이스와 완벽하게 호환되기 때문에 기존 에이사캐드 사용자들이 지스타캐드에서도 동일한 환경의 도구와 플러그인을 사용할 수 있어 전혀 어려움 없이 지스타캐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주요 특징은 에이사캐드와 유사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와 같이 유아이와 도구 모음 및 작업 공간 배치가 기존 에이사캐드와 유사하여 처음 지스타캐드를 사용하는 사용자들도 별도의 어려움 없이 사용 가능하며 기존 타캐드 사용자들도 빠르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사용자 맞춤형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특성에 맞게 설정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인터페이스뿐만 아니라 지스타캐드에서는 기존에 사용하던 캐드와 동일한 방식의 투디 생성 및 수정 관련 기능을 지원합니다. 기본적으로 옵션, 치수 스타일, 문자 스타일, plot 등 많은 부분이 매우 흡사하여 사용하시는 방법도 동일하여 별도의 교육 없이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명령어 및 단축키가 기존 에이사캐드와 동일하여 지스타캐드를 처음 사용하시더라도 어려움 없이 도면 작도가 가능하며 기존 에이사캐드에서 별도로 설정했던 단축키가 있으시다면 기존 단축키 파일을 불러와 지스타캐드에서 그대로 적용하여 기존 작업 환경과 동일한 환경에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스타캐드는 에이사캐드를 대체하는 여러 대안 캐드 중에서도 사용법 및 인터페이스 등이 기존 에이사캐드와 매우 흡사합니다. 또한 기존 캐드와의 호환성도 우수하며 성능적으로도 매우 뛰어난 캐드 프로그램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GstarCAD 제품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지스타캐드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 맞게 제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tandard 제품이 있으며 가격은 부가세 별도 백십오만 원입니다. 해당 제품은 기존 에이사캐드의 엘티 버전에 추가적으로 LISP, 응용 프로그램 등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사양입니다. 그 다음 상위 제품으로는 프로페셔널 제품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기본 standard 제품에 간단한 쓰리디 기능이 추가되어 렌더링 및 스텝 파일 등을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사양입니다. 가격으로는 독립형 라이센스 기준 부가세 별도 백사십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 제품으로는 기계 제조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으로서 Mechanical 제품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프로페셔널 사양에 부품 라이브러리나 비오엠 작도 등 기계 제조에 특화된 기능이 추가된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에이사캐드의 Mechanical에서 장착된 도면과도 호환이 가능하며 가격은 부가세 별도 백팔십만 원입니다. 만약 교육기관인 학교나 학원에서 지스타캐드를 구매하신다면 교육용 제품이 Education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프로페셔널 제품과 동일한 사양이며 일 년 또는 영구 라이센스를 선택하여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부터는 플러스 제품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프로페셔널 제품에 parametric 구속 조건 기능이 추가된 사양입니다. 지스타캐드는 모두 영구 라이센스이며 교육용 제품이 일 년 라이센스도 판매합니다. 라이센스 타입으로는 한 개의 serial number당 한 대의 피씨에서 활성화하는 standalone 독립형 라이센스와 지정된 서버 피씨의 라이센스를 활성화한 후 개인 피씨에서 서버의 라이센스를 끌어와 할당받아 동시적으로 접속하여 사용하는 방식인 네트워크 라이센스가 있습니다. 각 회사의 환경과 맞는 라이센스 타입 및 제품을 선택하여 영구적으로 캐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장점으로는 우수한 가성비입니다. 지스타캐드는 에이사캐드 대비 굉장히 경제적입니다. 지스타캐드는 영구 라이센스이므로 한번 구매하며 영구적으로 평생 사용이 가능한 반면에 에이사캐드는 일 년 임대형 라이센스라서 매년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그래프는 GstarCAD 제품과 에이사캐드의 오 년 동안에 발생하는 비용을 비교한 것입니다. 각 제품별 발생하는 비용은 다르지만 에이사캐드 대비 지스타캐드가 매우 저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사 캐드의 오 년 비용이 약 천만 원인데 지스타캐드는 약 네 배 정도 저렴한 이백칠십만 원으로 비용 효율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지스타캐드는 별도의 유지보수 비용 없이 지스타캐드를 구매하면 평생 무료로 기술 지원 및 라이선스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버전 업그레이드 비용도 매우 저렴하여 경제적으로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스타캐드는 지스타캐드뿐만 아니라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해 별도의 응용 프로그램과 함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산업 분야별로 특화된 응용 프로그램이 있으며 해당 프로그램은 기존 에이사캐드에서 같이 호환되었던 제품과 동일한 프로그램으로서 기존의 에이사캐드에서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했던 사용자들이 큰 어려움 없이 지스타캐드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산업 분야에서는 아키오피스, 캐드파워, 사이캐드, 에이플러스, 캐드프로피 같은 제품들이 있으며 기계제조는 맥클릭, 캐드마스, 캐드프로피 제품이 있습니다. 만약 도면 설계 외에 단순히 도면을 보고 출력하거나 간단한 치수 측정들의 기능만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의 프로그램 없이 뷰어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모든 응용 프로그램은 지스타캐드처럼 영구 라이센스로 제공되며 한 번 구매 시 평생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지스타캐드 제품에 대해 말씀드렸으며 이제부터는 고객들이 생각하는 지스타캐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엠에프지, 캐드앤그래픽스에서 고객 대상으로 시장 조사를 한 데이터입니다. 투디 캐드 사용자들이 어떤 캐드를 사용하는지 조사한 결과로 엠에프지 조사에서는 이천십구 년 에이사캐드가 칠십구 퍼센트, 지스타캐드가 십 퍼센트로 집결되었으며 오 년 뒤 이천사 년 에이사캐드는 육십사 퍼센트로 감소하였고 지스타캐드는 십구 점 구사 퍼센트로 약 두 배 정도 증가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캐드앤그래픽스에서 조사한 것도 비슷한 추세로 에이사캐드는 오 년 동안 감소하였으며 지스타캐드는 약 두 배 정도 증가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해당 조사를 통해 점점 많은 투디 캐드 사용자들이 기존의 에이사캐드를 대체하여 지스타캐드로 많이 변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내에서 지스타캐드가 얼만큼 판매되었는지, 얼마나 많은 고객들이 지스타캐드를 사용 중이신지 국내 판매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솔루션은 이천팔 년 시월 GstarCAD 한 카피 판매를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 첫 카피를 이상을 판매하였고 이천십구 년 만 카피 판매를 초과하는 등 꾸준한 성장을 통해 작년 이천이십삼 년 누적 판매 카피 수 십만 카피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지스타캐드는 국내 투디 캐드 시장에 새로운 변화를 이끌고 있으며 아울러 국내 중소, 중견기업의 정품 소프트웨어 사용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고객들이 지스타캐드를 사용하는데 과연 지스타캐드에 대해 만족하시는지 저희 모두솔루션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GstarCAD 사용자 대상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해당 조사는 엠에프지 매체에서 진행하였으며 그 결과 제품 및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평균 사 점 이상으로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았으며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작년 대비 모든 부문에서 만족도가 향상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만족도 조사는 제품에 대한 만족도로 가격, 호환성, 안정성, 성능 등에 대해 조사하였으며 서비스 만족도 부문에서는 기술 지원 시 친절도, 문제 해결 등의 항목으로 조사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지스타캐드 고객들의 생생한 후기 및 리뷰입니다. 기존 캐드 대비 가격은 저렴하면서 성능은 뒤처지지 않고 기존 캐드와도 완벽 호환되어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아주 높다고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타사 여러 종류의 대안 캐드들이 있는데 그중 지스타캐드가 기존 A사 캐드 대비 제일 많이 흡사하고 성능이 좋아 GstarCAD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말씀하십니다. 처음 지스타캐드를 도입할 때 타사 캐드 대비 가격이 저렴하여 대안 캐드로 지스타캐드를 도입하시면서 성능이나 호환성이 뒤따라주지 않으면 고객들이 지스타캐드를 선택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꾸준히 증가하는 지스타캐드 판매 현황과 고객 만족도 조사의 데이터를 통해 고객들이 지스타캐드를 가격뿐만 아니라 성능이나 기존 캐드와의 호환성 면에서 매우 우수하여 만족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은 지스타캐드가 고객들에게 인정받는 캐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매년 개선된 기능과 향상된 성능으로 지스타캐드를 선택하는 고객들에게 만족할 만한 캐드 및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왜 현대자동차를 비롯한 많은 기업들이 지스타캐드를 선택하셨는지 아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지스타캐드를 처음 들어보셨거나 사용 중이신 분들 모두 지스타캐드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GstarCAD 이천이십오 버전 출시를 맞이하여 이천이십오 버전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과 개선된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설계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실 지능형 치수 기능과 더불어서 지스타캐드의 사용자분들이 요청해 주신 내용이 많이 적용되었고 사용자분들의 편의를 위한 새로운 기능들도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 저희 모두솔루션에서 지스타캐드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김경희 대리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두솔루션의 김경희입니다. 지금부터 GstarCAD 이천이십오의 신기능과 개선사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버전은 성능 향상에 초점을 맞춰 설계와 작업 효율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능 강화, 하드웨어 가속, 그리고 새로운 dim 명령부터 쓰리디 마우스 지원과 음성 주석 등의 유용한 기능까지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능 개선 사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GstarCAD 이천이십오 버전은 성능 강화에 중점을 두었으며 특히 가장 기초이자 중요한 명령인 저장, 열기, trim 등의 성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성능 테스트에는 약 이십에서 삼백 메가바이트 사이에 도면 이만 개 이상이 사용되었으며 장비 및 캐드 버전 정보는 장표 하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에 따라 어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나 테스트 장비 기준으로 이천이십사 버전 대비 다른 이름으로 저장과 기본 저장 명령은 각각 약 삼십칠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성능이 향상되었고 도면 열기, trim과 extend 명령에서도 각각 약 이십팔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의 성능 개선을 기록했습니다. 간단한 비교 영상을 통해 이천이십사 버전 대비 성능 개선 사항을 좀 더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약 백 메가바이트 크기의 도면을 열었을 때 전년도 버전과 비교하여 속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으며 저장 명령의 경우에도 기존 십이 초가 걸리던 작업이 약 이 초 정도로 크게 시간이 단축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GstarCAD 이천이십오 버전은 작업 속도가 획기적으로 개선되어 대용량 도면을 다룰 때도 더욱 빠르고 원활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하드웨어 가속 기능입니다. 이천이십오 버전에서는 그래픽 처리 장치의 성능을 활용하여 그래픽 디스플레이의 품질을 최적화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 기능을 활성화하면 복잡한 쓰리디 모델이나 곡선 객체들을 훨씬 부드럽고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그래픽 처리에 많은 리소스를 요구하는 작업에서 하드웨어 가속 기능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물론 하드웨어 사양이나 작업 내용에 맞게 하단 아이콘을 통해 손쉽게 하드웨어 가속 기능을 켜거나 끌 수 있어 작업 환경에 맞춘 유연한 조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쓰리디 객체의 개념과 엑스레이 비주얼 스타일을 적용했을 때 하드웨어 가속 여부에 따라 그래픽 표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비교한 것입니다. 특히 엑스레이의 경우 투명도가 확연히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고 객체 선택 시에도 실선이 아닌 파란색 하이라이트 효과로 표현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드웨어 가속 기능을 활용하면 도면 작업의 시각적 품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다음은 새로워진 dim 명령입니다. 이천이십오 버전부터는 치수를 생성할 때 여러 명령을 번거롭게 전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dim 명령을 실행하고 마우스 커서를 객체 위로 이동하면 적절한 치수 형식의 미리 보기가 표시됩니다. 아래 화살표 키를 눌러 원하는 치수 형식을 별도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미리 보기를 확인한 후 클릭만으로 치수를 배치할 수 있어 주석 작업이 훨씬 간편해집니다. 일괄 plot, 즉 batch plot 명령도 이번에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번 개선 사항은 사용자 여러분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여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먼저 폼 블록이 아닌 일반 폴리선으로 작성된 사각형 테두리를 프레임으로 인식하는 능력이 이전보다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폼 블록이 없는 도면들도 빠르게 다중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다중 출력할 때 한 파일로 합치는 기능과 도면을 개별 파일로 분리하는 기능이 추가되어 다양한 출력 상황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며 작업 시간을 크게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버전에 처음 도입된 올가미 선택 기능도 이천이십오 버전에서 한층 더 향상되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불규칙한 모양의 윈도우나 교차 선택 세트를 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우스 커서를 꾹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이 기능이 자동으로 실행되며 스페이스바를 이용하여 간편하게 선택 방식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올가미 선택 기능으로 복잡한 도면이나 다수의 객체가 있는 작업에서 더욱 정확하고 효율적인 선택 작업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GstarCAD 이천이십오 버전은 parametric 구속 조건을 새롭게 도입했습니다. 이번에 기하학적 구속 조건에 우선 중점을 두었는데요. 객체 간의 관계를 관리하고 기하학적 변경이 발생했을 때 다른 객체가 자동으로 조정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구속 조건은 총 열두 가지로 이를 통해 설계의 정밀성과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A사 캐드나 A사의 쓰리디 캐드 프로그램과도 원활하게 호환되어 기존 설계 환경과의 통합이 더욱 효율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버전의 추가 신기능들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에프씨 파일을 가져오는 기능에 더해 이번 버전에서는 내보내는 기능까지 추가되었습니다. Revit 파일도 완전한 빔 데이터와 함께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스텝과 아이지에스 가져오기 모듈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이제는 별도로 설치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러한 개선 사항을 통해 쓰리디 모델 작업의 효율성과 호환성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복잡한 모델 작업에서도 다양한 파일 형식을 보다 유연하게 처리할 수 있게 되어 설계 작업의 범위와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파일 및 배치 탭 막대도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더하기 기호의 새로 만들기와 목록 버튼이 추가되어 탭에서 바로 도면이나 배치를 생성하거나 열고 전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기 전용이나 수정된 파일 상태를 표시하는 기능도 추가되어 도면 파일 상태를 보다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도면 파일 관리를 훨씬 더 직관적으로 할 수 있으며 작업 흐름이 보다 원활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애플리케이션 관리자가 도입되었습니다. 이 통합 시스템에서 모듈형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검색하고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하며 필요한 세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스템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서 가장 적합한 서비스 구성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플러그인 관리와 애플리케이션 설정이 간편해져 사용자는 더욱 유연하게 시스템을 맞춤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되는 에이피아이도 대폭 확장되었습니다. 개발자들에게 강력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기 위해 지알엑스, 닷넷, 리습 인터페이스의 호환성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이제 파이썬 지원이 추가되어 칠백구십 개 이상의 파이썬 인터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더욱 강력한 커스터마이징과 자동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쓰리디 마우스 지원도 추가되었습니다. 쓰리디 커넥션에 마-, 스페이스 마우스와 캐드 마우스가 지원됩니다. 조이스틱을 이용하여 투디 view와 쓰리디 시점을 조작하고 마우스의 단축키로 view 전환과 명령 실행이 가능하며 마우스 버튼 설정을 사용자 맞춤형으로 조정할 수 있어 작업의 편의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성 주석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음성 관리자 패널을 통해 음성 주석을 생성, 녹음, 재생, 그리고 관리할 수 있어 도면에서 전달해야 할 내용이 명확해지고 도면의 설명이 더욱 직관적이며 이해하기 쉬워졌습니다. 이외에도 이천이십오 버전에는 여러 유용한 기능들이 추가되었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모든 기능을 다 설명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나머지 기능들은 배포해드릴 이천이십오 버전 오버뷰 문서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GstarCAD 이천이십오 버전의 신기능과 개선사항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GstarCAD 이천이십오 버전을 직접 꼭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스타캐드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새롭게 한 단계 더 발전한 GstarCAD 이천이십오 버전에 대해 두 발표자를 통해 안내를 드렸습니다. 지스타캐드에 대해 신규 도입을 검토하시거나 새로 출시된 이천이십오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연락처와 사이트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 지스타캐드 홈페이지에서 최신 버전인 지스타캐드 이천이십오 버전을 다운로드 하실 수 있으시고 제품을 설치하시면 한 달 동안은 별도의 제약 없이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웨비나에서는 지스타캐드에 대해 직접 프로그램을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직접 다운받으셔서 사용해 보시면 더 빠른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사용 중이신 사용자분들도 혹시 사용 중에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지원팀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안내를 드리면 현재 경기 상황이 좋지 않아서 많은 사업체에서 힘들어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솔루션은 캐드가 필요하신 분들께 합리적인 가격으로 캐드를 구매하여 사용하실 수 있게끔 올해 지속적으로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현재 시월 이십오일까지 최대 다섯 개의 수량을 구매하신 수량만큼 영구 버전으로 제공드리고 있고, 만약 그 이상의 수량이 필요하시면 투 플러스 원으로도 제공해드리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캐드를 구매하실 분들은 긍정적인 검토를 부탁드립니다. 프로모션에 대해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면 앞서 말씀드린 연락처나 메일로 문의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진행될 전시회에 참가하여 지스타캐드를 현장에서 직접 소개해드리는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만약 해당 전시회에 오실 예정이시거나 지스타캐드에 대해 직접 확인하시며 안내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해당 전시회에 오셔서 모두솔루션 부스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웨비나를 통해 많은 사용자들이 왜 지스타캐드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지스타캐드가 단순히 가격이 저렴한 캐드가 아닌 지속적인 개발을 통해 뛰어난 성능과 다양하고 유용한 기능을 제공하는 가성비가 좋은 캐드임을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모두솔루션은 지스타캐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하고 적극적인 고객 지원을 통해 사용자분들이 불편함이 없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웨비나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 설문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미처 채팅창에서 답변을 드리지 못한 문의사항에 대해서는 별도로 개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시간에도 웨비나에 참석해 주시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